독거밀집사의 먹방 이야기. 시리뽕이 오늘도 라면을 먹냐고 물어본다. 오늘도 라면 먹나요? 쏭쏭공주 송이가 라면을 먹으라고 한다. 빨리 계란라면 드세요. 맛있는 계란라면. 팔팔 끓는 라면에 치즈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가 궁금하다. 열이 어느 정도 받은 치즈를 라면에 섞어서 합체를 시켜봤다. 국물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가 되었다. 팔팔 끓은 치즈 라면에 뚜껑을 덮고 기다려준다. 라면을 책상에 갖다 놓는다. 김치하고 맛있는 계란 치즈 라면이 완성이 되었다. 오늘은 치즈 계란 라면 맛있게 오늘 치즈를 한 개를 통째로 한번 집어넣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국물 끓을 때 끓는 물에다가 통째로 치즈를 집어넣어 본 적은 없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가 궁금해 갖고 한번 통째로 한번 집어넣어 봤습니다. 그래가 국물이 계란 두 개하고 치즈가 한 개 들어가 갖고 만들어진 국물이 됐습니다. 이래가 김치하고 지금 배고파 죽겠습니다. 야, 이래가 딱 해갖고 치즈가 음, 치즈 향이 약간 납니다. 치즈 향이 나는 계란, 아, 라면. 아, 진짜 맛있겠네요. 선풍기에 약간 저 뭐고 약간 식었습니다. 어제도 그랬는데 그래도 뜨겁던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치즈 향기가 약간 납니다. 그러니까 김치하고 음, 음, 음. 치즈 계란라면. 야, 괜찮네요. 음, 국물 맛은 어떤가? <clears throat> 와, 한 개로는 근데 큰, 크게 이렇게 진하게는 안, 안 내고 연하게 치즈 향이 느껴집니다. 진하게 느끼려면 한 두 개나 세 개 넣어야 될 것 같네요. 음, 야, 맛있다. 음, 푹 퍼진 라면이지만 <clears throat> 이래가 치즈하고 계란 두 개하고 이래가 딱 넣어가 이러면 안 되니까 운동하고 발굽배기 삼 세트 하고, 그래가 금식 지금 한 여섯 시간 정도 금식 중이거든요. 금식을 하고, 어, 금식 중인 게 이제 완료했지. 금식 완료하고, 음, 면 한 개 반, 계란 두 개하고 치즈 한 개 딱 넣고 끓이면 이렇게 맛있는 게 됩니다. 어, 뜨거워. 어, 막 빨리 먹어야 되니까 막 먹으니까 안에 반 뜨면 뜨겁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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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살짝 묵은 김치. <clears throat> 살짝 묵은 김치하고 같이 이래가, 음, 와, 예술입니다. 눈 뜨고 일나가 운동하고 <clears throat> 지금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 라면 한 그릇 딱 먹는, 계란 두 개 딱 풀어가 이제 본체를 들고 김치 남은 거 김치 남은 거 국물하고 싹 안에다 다 집어넣고 쫙 마지막 한 방울까지 싹 집어넣고 젓가락은 이제 뭐 빼놓고 고양이 털이 막 이래가 밑에 이제 딱 눌러붙은 거 싹 긁어가 김치를 딱 하나로 합체를 시키가 이게 어디서 나오는 게고 계속 나오노. 그래가 막 이래가 막 딱 들고 김치 치즈 온도가 지금 너무 안 뜨거울라나. 김치 치즈 라면. 음 국물이 좀 많이 줄었네. 야, 이거 원래 밥 한 그릇 넣어야 되는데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그래는 하면 안 되고 저 밥이 있거든요. 음. 아, 근데 인생에 있어서 유익한 이야기는 밀집사 먹방 채널에 다 있습니다. 아, 돈을 올바르게 불려야 되는데 요새 보니까 코인이 코인 현물에 영혼까지 투자하는 걸 한 사람들이 좀 있던데 그게 진짜 어리석은 겁니다. 그게 한 종목에다 몰빵 치는 거하고 똑같은 긴데 <clears throat> 백 퍼센트 안전하게 <clears throat> 돈을 불릴 수 있는 길이 있음에도 그걸 모르니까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겁니다. 음, 와, 고소합니다. 음, 아유, 김치하고 와, 와, 진짜 예술입니다. 장난이 아니네. 음. 언제 한번 거기에 대한 영상도 하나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와. 야, 속이 굴립니다. 아. 확실히 치즈 안에 들어가니까 국물 맛이 다르네요. 아. 아. 우와, 역시 좀 식화가 막 폭풍 흡입을 하니까 아, 이제 좀 밥 먹는 것 같네요. 아, 와, 예술입니다. 여섯 시간 금식하고 방금 운동하고 면 한 개 반에 계란 두 개, 치즈 한 개 딱 넣어갖고 막 푹 삶아가 막 그래가 무니까 막 고만 막, 막 킹쏘하이 막 쳐죽입니다. 아, 우리 이제 숑숑공주가 밑에 이렇게 딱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왼쪽 밑에 이제 인생의 변화는 영상 보시면 진짜 인생이 변합니다. 밀집사 먹방 채널 거기가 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